마그네슘 같은 무기질과 이 다양한 유기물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칼슘만 챙기는 걸로는 좀 부족할 수가 있어요. 또 칼슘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은요, 오히려 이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심혈관 내 칼슘이 쌓이면은요, 이 혈액순환을 방해하게 되고요. 그렇게 되면은 동맥경화 등의 심혈관계 질환을 일으킬 위험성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이 뼈 파괴 세포와 뼈 형성 세포의 균형을 맞추는 식품들에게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.
우유에서 추출한 성분이 MBP이기 때문에 유당불내증이 있으면 좀 섭취가 어려울 것 같은데 두 분은 유당불내증
전
이 사람이 있어요.
아, 있으시면
우유 못 먹어요.
불편하시고 드시면.
네, 못 드시는 분들 많은데 MVP는 드셔도 되는 건가요?
네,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유당은 소량이고요. 뼈에 도움이 되는 MBP만 추출한 것이기 때문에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들이 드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
유당 불내증 있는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네요.
저 같은 사람한테 진짜 좋은 거죠.
이 MBP는 우리 몸의 낡은 뼈를 없애고 새로운 뼈를 만들어주는 생리활성 물질인데요. 이 뼈는 살아있는 조직이라 우리 일생 동안에 계속 파괴됐다가 다시 새롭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반복을 해요. 그래서 우리 몸엔 원래 있던 묵은 뼈를 녹여 없애는 뼈 파괴 세포인 파골세포와 그 빈자리에 뼈를 채우는 뼈 형성 세포인 조골세포가 24시간 가동되는데요. 그 덕분에 뼈가 무너지거나 부서지지 않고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. 이걸 돕는 게 바로 MBP입니다.